어, 비닐로 이렇게 씌운 후에 인터넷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농막용 보온 덮개가 많이 팔고 있어요. 어, 거기서 가장 저렴한 건 구매평 후기를 보니까 너무 얇아서 보온 자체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제인댁 다육튜브입니다. 아, 요즘 겨울철이라 다육이 냉해 걱정 많이들 하시죠? 여기는 따뜻한 경상남도 거제도인데요. 어, 그 전에 요즘 코로나가 거제도까지 진입을 해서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걸리면 본인 탓이라고 하잖아요. 안 걸리기 위해서 이렇게 은신하면서 지내는데요. 어, 답답한 생활 속에 건강한 취미생활이 있어서 잘 견뎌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답답한 마음 다육이로 힐링 잘 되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경상남도라고 하더라도 영하로 떨어질 때에는 낮에도 이렇게 두껍게 얼음이 얼더라고요. 어, 저도 베란다에서 다육 생활을 오래도록 하다가 옥상에서 처음 맞는 겨울이라서 냉해를 입을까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다 보니 어, 이번 겨울을 잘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옥상에서 거주하는 게 아니고 출퇴근처럼 취미생활을 하는 곳이라 어, 전기를 바깥으로 빼서 난방을 수시로 해줄 수 없는 여건이에요. 어, 그래서 최대한으로 하우스 실내를 아파트 베란다 온실처럼 밀봉을 하자 해서 어, 비닐로 이렇게 씌운 후에 인터넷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농막용 보온 덮개가 많이 팔고 있어요. 어, 거기서 가장 저렴한 건 구매평 후기를 보니까 너무 얇아서 보온 자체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천 원 조금 더 투자해서 제가 지금 사용 중인 이 회색 가장 두꺼운 덮개로 골바람이 잘 부는 비닐 창문이 있는 쪽에 간편하게 설치를 했더니 와, 보온이 정말 정말 잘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친정에서 버릴 이불들을 싹 걷어다가 주셨는데 이렇게 미니하우스, 조그만 미니하우스에 덮어놓으니까 요것도 보온이 참 잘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다 하고 나머지 또 골바람이 부는 곳이 있었는데요. 바로 하우스 내부 밑에 쪽에는 어, 약간 떠 있어가지고 골바람이 많이 불어서 온도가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파이프 보온 덮개 요런 거 자재 파는 곳이나 다이소 가면 한 줄에 천 원 정도 하거든요. 이렇게 밑에서 부는 골바람도 차단할 겸 사이사이 끼워 넣었고요. 그러니까 더 이상 어, 영하로 절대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는 두꺼운 박스를 활용해서 냉기를 막아주고요. 어, 너무 추울 때는 이렇게 신문지 이불을 다육이 위에 살짝 덮어주니까 냉해는 더 이상 나오지가 않았어요. 물론 손이 많이 가긴 해요. 이런 온도차로 얼굴이 정말 빨개지고, 그리고 또 뭐 단풍이 정말 잘 들고, 그래서 이런 순간순간의 힘듦도 어, 이쁜 얼굴들 보면 쏙 사라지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제가 느낀 바로는 어, 물 준 후에 신문지를 다육이 위에 올려놓고 그리고 밑에도 깔아주면 습기가 공중으로 퍼질 때 그 습을 이렇게 잡아서 물마름에도 좋고 냉해도 안 입고 그리고 단풍도 안 빠지고 여러모로 정말 좋더라고요. 실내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도 저처럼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정말 효과가 저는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확실한 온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곳곳에 온도계를 여덟 개 정도 각각 다른 자리에 배치를 해 놓았는데요. 확실히 뜨거운 햇살이 있는 낮에는 바깥 기온이 예를 들어서 삼십 도에서 사십 도 되면, 어, 실내는 비닐만 쳐져 있는 경우에 십 도 내외로 굉장히 춥더라고요. 어, 골바람이 들어와서일 것 같은데, 어, 냉해를 잘 입는 수연, 우주목, 라울, 철화, 그리고 잎장이 얇은 종류의 다육이들은 원래 냉해를 잘 입잖아요. 어, 비닐만 쳐 있을 때에는, 어, 냉해를 입혔습니다. 저도 똑같은 실수를 매해년마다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뒤로 철두철미하게 이렇게 보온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냉해 입을 때에는 이, 삼 일만 지나도 얼굴이 곧잘 풀리던데, 어, 같은 아이를 냉해를 두 번 입히니까 경험해본 바 바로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냉해기가 있는 종류는 실내 방안으로 옮겨서 엘이디 밑에 두어서 얼굴이 잘 풀려서 잘 살아있고요. 올해 냉해를 입힌 건 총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어, 이번 겨울까지 해서 총 사 계절을 옥상에서 이렇게 겪어봤는데요. 저는 여름과 겨울 중에 뭐가 더 낫냐 하면 저는 오히려 겨울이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 다육생활이 오히려 더 재밌어요. 온도 차이로 물듬도 좋고 성장도 잘하고 그리고 이쁜 수형으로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어, 겨울이 더 재밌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어, 미니 하우스가 세 개 정도 생겼는데요. 조립식 하우스를 인터넷에 보니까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잘 없더라고요. 어, 옥상이다 보니 공간 활용을 잘 해야 되는데 직접 활대를 이용해서 단돈 이만 원으로 조립식 하우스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